예, 그런데 이게 꺼지면은 심각한 경기 침체가 올 수도 있다. 예, 그때 우리가 부를 늘릴 수 있는 적극적인 기회로 활용해야 된다.
안녕하세요. 김영익의 경제스쿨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김영익 교수님과 함께 경제성장 과정에서 위기는 반복되었다라는 주제로 이야기 나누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교수님 오늘부터 이제 한 오 회차까지는 이 새롭게 나온 책에 담긴 내용을 좀 다뤄볼 거다라고 하셨잖아요.
예, 예.
네, 혹시 간단하게 소개 가능하실까요?
아, 한마디로 굉장히 부자 될 기회가 오고 있다. 예, 그러나 그 이전에 큰 리스크가 있을 것이다.
아, 네.
아마 뭐 시점은 잘 모르겠지만 내년일 것이다. 내년에 전 세계 그 부채 문제, 자산가격 거품 문제 이게 함께 터지면서 경제가 굉장히 자산시장이 한번 어려워질 거라는 겁니다.
네.
예, 그런데 우리가 지나고 보면은 위기 때 부를 늘릴 수 있는 굉장한 큰 찬스였거든요. 예, 그래서 그 기회를 놓치지 말자.
아,
예, 그런 의미에서 이 책을 썼고요. 그 다음에 사실 이 책은 제가 쓴 책 열여섯 권을 썼는데 가장 글이 직설적이에요.
좀 더 흥미진진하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정말 여기에 더 이상 시대에 당하지 말자라는 이야기도 다 담겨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려운 시기에 어떤 기회를 얻느냐, 내가 어떤 기회를 찾느냐가 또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 방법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해주시는 거죠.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아, 그러면 먼저 교수님, 어, 지금 세계 경제를 딱 봤을 때는 이제 장기적으로는 사실 성장한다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장기적으로는 계속 성장하죠.
네, 장기적으로는 성장하긴 하는데 계속 이렇게 쭉 오르는 게 아니라 굴곡이 좀 있는 거죠.
예. 그렇죠. 중간중간 굴곡이 있죠.
네, 그러면 대표적으로 이제 경제 위기다라고 했을 때 어떤 것들이 있었나요?
구십 년대 후반 이야기하면요. 구십칠 년 우리가 외환위기가 있었어요. 예, 그때 정말 국가 부도까지 직면했거든요. 그런 외환위기를 겪으면서 삼십 대 재벌 중 열한 개가 해체되고 은행 열네 개가 없어졌어요. 그때 코스피가 이백칠십까지 떨어졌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천팔 년에 미국에서 글로벌 금융위기가 왔었고 그때 미국 주가 폭락했지 않습니까? 전 세계 주가 폭락했었어요. 그리고 또 그 다음에 위기를 극복하는 과정에서 자산가격이 빨리 올랐었죠.
네.
네, 그리고 이제 가장 최근에 이천이십 년 코로나 경제 그레이트 락다운이라고 그런 식으로 표현하는데요. 네, 그때도 경기가 급격하게 침체에 빠지고 코스피도 천사백구십까지 떨어졌었어요. 네, 그런데 그게 삼천삼백이 넘어가지고 두 배 이상 올랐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성장 과정에서 이런 위기가 반드시 중간중간 오는데 그 위기를 미리서 알고 대응하면은 훨씬 부자가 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아, 이 위기를 미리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동안 제가 위기는 잘 맞췄었어요.
아, 아, 위기는, <laughs> 위기, 네.
그래서 이천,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도 이천칠 년에 좀, 좀 앞서갔지만 이천칠 년에 온다고 했었고, 그 다음에 이천십구 년에 책을 내면서도 이천이십 년에 그때 코스피가 이천이백 정도 됐었거든요.
네.
근데 코스피가 천육백까지도 떨어질 수도 있다. 예, 그런데 다음 위기가 조만간 한번 올 거라는 겁니다.
지금 시기만 보면 거의 뭐 십 년 이상씩 차이가 나는데 조만간 온다는 거는 금방 몇 년 안에 온다는 말씀이시잖아요.
그렇죠. 그 내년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이천이십 년 코로나 위기 때 너무 짧게 끝났어요.
내년. 아.
너무 짧게 끝나면서 부채가 너무 많이 증가해 버렸습니다.
네.
그러니까 코로나 위기 때문에 세계 경제가 이천이십 년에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 성장하거든요. 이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라는 게 천구백삼십 년대 대공황 이후 처음입니다. 세계 경제가 이렇게 마이너스 성장하니까 각국 정부가 돈을 정말 많이 썼죠. 특히 미국 정부 돈을 많이 썼습니다. 그 다음에 각국의 중앙은행 어떻습니까? 금리 급격하게 내리고 역사에 볼 수 없는 만큼 돈을 엄청나게 풀어버렸거든요.
네.
그래서 적극적인 통화정책, 재정정책으로 경기가 회복됐는데요. 그 과정에서 정부가 많이 돈을 쓰다 보니까 정부가 굉장히 부실해져 버렸어요. 정부 부채가 늘어났죠.
아, 그러면 결국에는 경제가 회복했다라고 보기가 사실 어려운 상황인 건가요?
한마디로 부채에서 일시적으로 성장했다는 것이죠.
아, 일시적인 성장이다.
예, 정부가 돈을 많이 쓰고, 예, 그 다음에 중앙은행이 금리 일 퍼센트가 내리고, 특히 미국 중앙은행이 엄청난 돈을 풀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금리가 떨어지니까 소비가 늘어나고 투자가 늘어나고, 예, 그런데 이 소비 늘어난 돈이 부채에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미국 정부는 정부가 굉장히 부실해졌고요.
음. 네.
예, 그 다음에 중국은 기업이 굉장히 부실해져 버렸어요. 중국 기업 부채가 급증해 버렸거든요. 뭐 지디피 대비 한때 백육십 퍼센트까지 갔어요. 세계에서 지디피 대비 백육십 퍼센트 되는 나라가 기업 부채가 되는 나라가 거의 없거든요. 중국은 이제 기업 부채가 늘어났고 우리나라는 가계 부채가 늘어났죠. 예, 그래서 국제결제은행에서 이게 세계 부채를 추정하는데요.
음. 네.
이천칠 년에 세계 부채가 한 백사십육 조였거든요. 근데 작년 통계는 아직 안 나왔어요. 근데 이천이십 년 보니까 삼백육 조로 두 배 이상 늘어나 버렸습니다. 예, 뭐 지디피 대비로도 이백칠십사 퍼센트에서 삼백구십구 퍼센트 엄청 늘어났죠.
삼백육 조. 네. 오, 이 정도면은 그럼 세계 경제가 거의 뭐 흔들릴 수 있는 정도 아닌가요?
그렇죠. 한마디로 세계 경제가 부채에 성장했고요. 과거에는 아까 남미 경제위기도 있었고 우리나라 외환위기도 있었고 뭐 그리스 경제위기도 있었고요. 지역적으로 정부가 부실해졌든지 기업이 부실했든지 이 지역적 위기였거든요.
네.
근데 이번에는 뭐 전 세계 모든 경제주체, 정부, 기업 전 세계 부채가 이렇게 빨리 늘어난 때가 없었습니다.
아.
예, 그래서 이게 문제고요.
네.
그 다음에 뭐 부채만 늘어났으면 또 괜찮은데 여기다가 자산가격에도 거품이 발생했거든요. 자산가격 거품이 발생한 거는 마샬 K라고 그러는데요. 뭐 경제학 교과서에 보면 마샬 K가 나오는데 그 엠투 보통 통화량, 강의 통화를 지디피로 나눈 거예요.
네.
그래서 지디피에 비해서 돈이 얼마나 많이 풀렸는가. 근데 위기 때마다 지디피에 비해서 돈이 많이 늘어났는데요. 근데 특히 이천이십 년 코로나 위기 때는 특히 미국이 이게 수직으로 증가해 버렸습니다.
이게 정말 예외적인 상황인 거 아닌가요?
저 태어나서 본 적이 없어요.
이래, 완, 엄청나게 이례적인 상황이었네요.
예, 천구백삼십 년대 대공황 그때는 제가 모르겠는데 그때 통계는 제대로 안 잡혀져 있거든요.
음. 네.
근데 역사에 볼 수 없을 정도로 이렇게 돈이 많이 늘어난 거죠. 특히 미국이라는 나라가 이천이십 년 삼월, 유월 사이에요.
아,
삼조 달러를 풀어버렸어요. 이 삼조 달러 의미가 뭐냐면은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를 겪으면서 금리 영 퍼센트 내리고 양적 완화를 통해서 한 육 년 동안 풀었던 돈을 단 삼 개월 사이에 풀어버린 겁니다.
네. 아, 근데 앞으로 이걸 감당할 수 있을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푼 거 아닌가요?
그래서 중앙은행 측면에서는 감당할 수 있다고 그렇게 풀었을지도 모르는데 지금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이 돼가고 있어요.
네. <laughs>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돈을 많이 풀다 보니까 채권 가격이 엄청 거품이 발생한 거죠.
네.
저 미국 국채 수익률이 이천이십 년에 십 년짜리가 영 점 오삼 퍼센트까지 떨어졌어요.
음, 네. 아,
미국 장기적으로 십 년 국채 적정 수준이 한 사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네.
근데 영 점 오삼 퍼센트까지 떨어졌으니까 그렇죠.
거의 뭐 바닥을 찍은 거네요.
거꾸로 채권 가격은 엄청 올랐다는 거죠. 채권 시장에서 거품이 발생했다는 거죠.
음. 네.
네, 그런데 최근에 저 미국 금리가 그 삼 점 일 퍼센트 십 년짜리가 올랐지 않습니까? 그러면 채권 가격은 폭락한 거죠. 그래서 채권 시장에서는 지금 거품이 많이 해소됐어요. 근데 문제는 주식 시장이에요. 이제 거품이 붕괴되기 시작하고 있다는 것이죠.
아, 지금 거품이 많이 해소된 줄 알았는데 아직도 아니라는 거예요?
이제 시작이에요. 이제 시작. 네, 그러니까 그 주식시장 거품 여부 판단할 때 여러 가지 지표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버핏 지수라고 그래요.
네.
버핏 지수라는 것은 뭐냐면은 주식시장 시가총액을 지디피로 나눈 거거든요. 미국 전체 주식시장 시가총액을 기준으로 할 때 작년 사 분기가 삼백삼십사 퍼센트예요. 이게 삼백삼십사 퍼센트 의미가 뭐냐면은 이천 년 아이티 거품 발생했을 때 그때 이백십 퍼센트였거든요. 그리고 지난 십 년 평균이 백팔십 퍼센트였어요.
아, 그럼 역대 최고치를 찍은 거 아닌가요?
최고치죠. 그리고 지금 이제 나스닥 중심으로 지금 나스닥 지수가 거의 고점에서 한 이십오 퍼센트 떨어졌지 않습니까?
네.
나스닥 중심으로 거품이 붕괴되는 과정입니다. 근데 이게 끝이 아니라는 것이죠. 앞으로 에스앤피 오백도 더 떨어져야 되고 다우지수도 더 떨어져야 되고, 그래서 최근에 많이 떨어졌는데 우리가 이전 시간에 뭐 미국 물가 상승이 좀 둔화되면서 올 삼 분기, 이 분기 후반은 좀 반등할 것이다.
아, 네.
예, 그랬는데 이 거품이 해소가 안 됐어요. 이게 해소되려면은 더 심각하게 떨어져야 된다는 것이죠.
음, 아,
그리고 이제 나머지 시장이 뭐예요? 채권 시장, 주식 시장, 부동산 시장. 근데 미국 집값이 또 너무 많이 올랐어요.
아, 미국도 부동산 때문에 난리군요.
우리나라보다 더 많이 올랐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아파트 가격이 전도시 아파트 가격이 케이비 국민은행 기준인데요.
네.
이천구 년 삼월부터 계속 오르기 시작했는데 올해 사월까지 한 칠십오 퍼센트 올랐거든요.
음,
근데 케이스 실러 미국 이십 대 도시 주택가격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이천십이 년 삼월이 저점이었는데 올 이월까지 발표됐는데 백십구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우리보다 미국이 더 많이 오른 거예요.
우리 그러니까요. 우리나라에서도 아, 집 사는 거 아, 너무 힘들다라고 생각하는데 미국에서는 우리 집 사는 건 생각도 안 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인가 했는데 정말 심각하네요.
예. 예, 심각하게 올랐어요. 예, 그런데 이천팔 년 미국에서 글로벌 금융위기가 왜 왔어요? 이천육 년까지 집값이 급등했었거든요.
네.
그래서 금융회사들이 집을 담보로 대출해 준 거 가지고 그걸 금융상품을 만들어가지고 팔았는데 집값이 떨어지니까 그 금융상품에 문제가 되면서 서브프라임 모기지라고 그랬었죠.
네.
예, 그래서 금융위기가 온 거거든요. 예, 그런데 그때보다 명목 집값이 훨씬 더 오르고요. 지금 시-, 물가를 고려하는 실질 가격, 거래도 역사상 최고치거든요. 예.
아, 지금 채권 시장은 많이 꺼졌고 주식 시장이 지금 진행 중이고 주택 시장이 아직 남았으니까 그러면 주택 시장이 이제 꺼지기 시작할 때쯤에 경제 위기가 오는 건가요?
예. 진행 중이고. 예. 그렇죠. 그게 내년 한 상반기쯤이라고 보는데 그때는 이 자산 가격이 떨어지면은 소비가 많이 위축될 수밖에 없어요.
아, 네.
예, 미국 지디피에서 소비가 차지하는 비중이 칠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
아, 네.
뭐 자산 가격이 위축되면은 부, 역의 부유 효과라고. 예, 그리고 과거보다 미국 가계가 주식에 민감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미국 가계 자산 중에서 주식 비중이 오십이 퍼센트나 되거든요.
정말 높죠.
금융자산 중에서 오십이 퍼센트나 되니까 역사상 이것도 최고치예요.
네.
이천 년 아이티 거품 붕괴 직전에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직전에 한 사십팔 퍼센트였거든요. 주식 비중이 이렇게 높으니까 주가가 떨어지면은 소비가 위축될 수밖에 없고요.
가계, 네.
예, 그리고 지금 미국이 물가 때문에 어떻습니까? 금리를 계속 올리고 있죠. 금리를 올리면은 시차를 두고 소비가 줄어들 수밖에 없고요. 또 투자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주식 시장도 계속 내려앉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주식시장 먼저 떨어지고 이제 부동산 시장 떨어지고 실제로 경기가 내년에 침체에 빠질 가능성이 좀 높다는 것입니다.
아, 이 자산 가격 거품이 붕괴된다라고 했을 때 정말 뭐 경기 침체가 완전히 심하게 올 수 있겠네요.
예, 그렇죠.
그러면 이런 시기에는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 건가요?
우선 현금 많이 가지고 있어야 되죠.
현금이요.
예, 현금을 많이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자산가격이 싸면은 얼마든지 자산을 그 싸게 살 수가 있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제 주위에 그 부자들 많은데 부자들의 특징은 뭐 이런 위기가 오리라고 뭐 생각했는지 안 했는지 어떤 위기 때 현금이 많아요. 근데 보통 사람들은 위기 때 현금이 없거든요. 예, 그리고 또 용기가 없습니다.
네.
이렇게 위험하면은 언론의 일면에서 뭐 대공황이 온다, 디플레이션이 온다 이런 보도들이 많이 나오니까요. 또 무서워서 못 사거든요.
아,
예, 그런데 뭐 큰 부자들 보면은 자기 현금뿐만 아니라 은행에서 돈을 빌려가지고 또 그 주식을 사죠. 떨어진 부동산을 사죠. 근데 이 주식이나 부동산은 이제 장기적으로 오르니까 시간이 지나면은 이 사람들이 더 부자가 돼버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어떻든 제가 굉장히 지금 어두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전 세계가 이천팔 년, 이천이십 년 금융위기를 겪으면서 과감한 재정정책, 통화정책으로 경기는 빨리 회복시켰지만은 이 과정에서 각 경제주체 부채가 너무 많이 증가했다. 그 다음에 자산가격에 거품이 발생했다.
네.
네, 그런데 이게 꺼지면은 심각한 경기 침체가 올 수도 있다. 네, 그때 우리가 부를 늘릴 수 있는 적극적인 기회로 활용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현금을 많이 보유를 해야 할 것이다.
현금을 예, 보유해야 되겠다.
아,
아니면 지금 저 국채 같은 거 보유해도 돼요.
국채요?
예, 경기가 침체에 빠지면 채권 수익률이 뭐 일시적으로는 오를 수가 있지만 많이 빠지거든요.
아,
그럼 채권 가격이 오르죠.
네.
예, 그때 그 채권을 팔아가지고 언제든지 그 주식을 살 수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런 시기에는 안전자산을 많이 가지고 있어야 된다.
네.
그래서 저는 투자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리스크와 수익률의 조화라고 생각되거든요. 이게 두 개가 적절한 조화를 이루어야 돼요.
그렇죠. 하나만 가지고 있으면 안 되죠.
예. 근데 가끔 그 금융회사에서 여러 금융상품을 파는데 문제가 발생한 거 보면은 저 리스크가 있는데 어떻게 저런 높은 수익을 줄 것인가. 이게 적절한 조화가 안 된 상품들이 문제가 되거든요.
네.
그래서 항상 우리가 투자할 때는 리스크하고 수익률 적절한 관리를 해야 되는데 어떻든 세계경제 상황이 이러니까 적어도 내년 상반기까지는 수익보다는 리스크 관리를 잘 하면은 얼마든지 수익을 추구할 수 있는 기회가 올 거라는 겁니다. 예,
네. 아, 정말 오늘 많은 것들을 배워가는 것 같아요. 사실 저번 시간에는 이제 단기적으로 살짝 올라갈 수 있는 시기가 오기 때문에 단기 투자를 당장은 하고 장기 투자는 내년에 그 시기가 온다라고 했는데 그 얘기를 지금 오늘 한 거네요.
예, 단기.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는 지금 최근에 워낙 주가가 많이 떨어져가지고 사실 뭐 투자자들이 굉장히 지금 어려워하고 있지 않습니까?
맞죠.
예, 그래서 지난 시간에 뭐 단기적으로 반등할 수 있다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예, 경제 구조적인 문제를 보니까 이게 단기 반등이 추세적인 상승은 아니다.
네.
우리가 이런 구조적인 문제를 한번 장기적으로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 그래서 이런 시간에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네, 정말 거시적인 관점에서 이렇게 바라봐 주시면서 실제로 이 책에도 나와 있는 내용인데 책도 다시 한번 읽어보면서 내용 곱씹어보고 아, 앞으로 어떤 투자 전략 가져가야 될지에 대해서 좀 많이 고민을 하는 시간 가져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 이 제 이야기하고 그 책 한번 잘 읽어보고 나중에 저 얼마든지 반박을 좀 해보세요.
네.
<laughs> 내 생각은 아닌데?
<laughs> 반박이요? 네.
<laughs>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러면 거기에 제가 답할 테니까 그냥 그 책 한번 공부해보고 다른 생각을 한번 이야기 좀 해주세요.
아, 나는 이렇게 생각 안 하는데. 네. 네. 네.
보는 사람마다 다르게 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관점마다 좀 다르니까요.
관점마다 다. 예, 지금 제가 이 상황에서 저런 책을 쓰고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또 육 개월, 일 년 후 내년 상반기 되면은 모든 것이 또 변하니까 상황이 바뀔 수도 있어요.
네.
그래서 그때 되면은 제 생각도 바뀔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예.
올해 뭐 지정학적 리스크도 있었고 다양한 리스크가 뭐 중간중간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요.
예. 예.
네. 아, 오늘 정말 많은 이야기들 나눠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요, 자산가격 거품 붕괴에 대해서 이제 오늘 못다 나눈 이야기들 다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